인삼들 사는 동네? 어? 얘가 청화사 아님? 자리가 있는데? 오, 뭐야. 이거 레시피 가격이 엄청 올랐다고 들었는데? 근데 자리가 이렇게 있다고? 잠깐만, 온 김에 좀 잡고 가볼까요? 근데 제 레벨이? 아, 그냥 뭐 잠깐 뭐 레시피 뜨면 좋은 거고 안 뜨면 아쉬운 거고. 얘가 근데 주는 게 뭐가 있어? 큐브랑 단공, 신점, Angelic Breath. 그러니까 결국 angelic 하나만 바라보고 파밍하는 곳이네요, 여기는. 그죠? 그냥 좀 대충 잡고 빨리 가보죠. 빨코로 먼저 가야 되니까 우리는. 근데 빨코에 어떤 게 나오지, 템이? 아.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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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님? Angelic? 뭐야. 씨발, 왜 못 먹어? 아, 이게 장비가 아니지? 이름이 Angelic? 그렇지! Angelic 드디어 먹어봅니다. 그래. 얼굴 한번 비춰줘야지. 열받게 하지 말란 말이야. 내가 먹는다고 해서 먹는 거예요. 내가 못 먹는 건 없어. 욕심내가지고 한 개 더? 그거 아닌가? 아니? 그건 맞아. 그냥 갑자기 느낌이 왔어. 그냥 오늘 사냥터 여기서 엔드 하죠. 뭐야? 오! 또 떴다! 오! 또 떴어! <laughs> 야미 야미 아 존나 야미예요. 존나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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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오, 템 속에 가려져서 못 볼 뻔했잖아. 눈을 좀 크게 뜨고 봐야겠다. 응? 늘 좋지. 아, 진짜 느낌 좋은 채널은 진짜 있다니까. 이게 존재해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냥 한 말이 아니에요. 진짜 이게 메이플에서는 이런 게 있다니까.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브러전. 근데 나 110이네. 110제 무기 한번 봐야겠다. 슬슬 무기에 조금 돈을 좀 투자해야 되는, 직작해야지. 근데 아, 자기 잘 돼야 되는데. 일단 주문서 자기 잘 돼야 되거든요. 60%를 가는 게 맞겠죠. 그럼 무기를 좀 하고 사냥을 가야 될 듯? 나 수큐이 좀 있으니까. 제발 잘 됐으면 좋겠다.
그 5성에다가 60% 완장만 돼도 완전 대박인데. 솔직히 5장만 돼도 쓸만함. 5장만 돼도 저는 바로 할 생각 있어요. 아, 제발 무기 잘 되자. 무기만 좋아도 진짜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백제를 봐야겠죠? 5상에, 오! 110만이다, 이거. 5상에 미약인 바로 가져가. 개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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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작이요? 지작은 좀. 60% 지르는 것도 지금 손발이 떨리고. 아, 조졌다. 이거 매물이 없다, 이거. <laughs> 아씨. 아, 주문서가 매물이 없잖아. 맞네? 아, 맞네. 많이 있네. 아, 뭐야. 아, 괜찮아. 아, 많이 있네. 자, 다 사고요. 그냥 사버려. 화끈하게 남자니까. 사. 이걸 몰랐네. 아, 아예 매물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래. 이거 말이 안 돼. 자, 해봅시다. 그냥 바로 그냥 떼자고요. 바로 7장 다, 바로 다이렉트 갈게요, 그냥. 상당히 귀찮은 일이니까 가리고 이러면. 자, 바로 하나, 하나, 둘. 색깔이 보이네? 셋. 주문서를 사용할 수 없는 아이템이라고? 아, 어펫이 2짜리를 샀네? 아, 돈을 날렸네요. 낚였구나. 그래, 왜 싼가 했어. 왜 싼가 했다. 아, 이벌탱. 이걸 낚여버렸네. 아, 어펫을 제대로 봤었어야 했다. 땡! 와, 이렇게 그냥 올려버리네? 이것도 다? 하나 망친 거? 이 개새끼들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그나마 살만하다, 이거. 사상에 7인데 140? 사상으로 가자. 아니, 매물도 이게, 아, 나 어이가 없네, 내가 진짜. 아. 야, 근데 어떻게 횟수 2 남는 거를 팔 생각을 했냐? 두근대는 순간, 바로 박아보죠. 하나. 바뀐 것 같고요. 아우! 오! 가자! 자, 3, 2, 1, 딱. 오! 5장이면 준수해! 5장이면 준수하지. 5장은 준수하죠? 아, 좋습니다. 수고하세요. 여기다가 이제 돋보기를 박아야죠. 돋보기를 박아서 에픽이 뜨면 진짜 개 레전드인데 딸까? 까비. 그럼 여기에 그 각인 그거를 박아야죠. 이거 은빛 각인의 인장. 이 인장 박아야 되잖아.
인장 사러 가자. 금빛 각인의 인장. 금빛 각인의 인장. 이거 얼만데? 어우, 씨발, 존나 비싸, 미친. 할배한테 가자. 할배 어디 있는겨? 어우, 1,500만원 에바야. 근데 인장을 1,500에 주고 사. 절대 있을 수가 없지. 제발, 인장 살 수 있다고 말해줘. 살 수 있다. 개꿀? 자, 아, 이게 설마 20%가 안 발리겠어, 그죠? 말이 안 되지. 그래, 그건 말이 안 돼. 20%가 안 되는 건 아니지. 말이 안 되죠. 하나, 둘, 셋, 딸깍. 그렇지. 자, 그럼 여기다 이제 스큐를 박아야죠. 아, 제발. 제발. 딱. 아. 딱. 아. 에픽 좀 빨리 가주면 안 되나? 아, 에픽. 뭐야. 아, 돋보기가 있어야 돼? 아, 레전드. 돋보기가 있어야 돼요? 공 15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고작 레어에서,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돼. 내 자존심 허락을 안 하지. 그런 건 안 낀다고. 또 그런 건 또 제가 또 안 껴요. 자, 이거 한 50개 사고요. 또 쓸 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 오! 에픽이다! 호! 이거지. 이거라고. 음? 이거예요. 06%? 안 쓰지. <clears throat> 넘깁니다. 안 써! 야, 아니 뭐고 이거. 와, 담배 존나 마렵네 진짜. 아, 제발 두 줄만. 나 두 줄만 쓸게요. <laughs> 제발 두 줄만. 이거 원래 에픽 넘어가기 힘든가요, 여러분들? 원래 에픽 넘어가는 거 힘듦? 아, 얼마큼 힘들지 모르니까. 내가 이거를 사게 될 줄은 몰랐네. 망토에 70개 발랐는데 에픽 안 갔다고요? 아, 진짜요? 평균 50개? 평균 100개? 쉣. 개달달한 거네? 오. 아, 제발 이거 위에 공격력 6%였으면 끝났잖아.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간 보지 마. 간 보지 말라고. 형 힘들다. 자, 간 보지 말고. 아, 제발 이러지 마. 아, 제발 이러지 마요. 나 힘들다. 아. 아, 이걸 어떡하지? 깡공 두 줄 이상이면 good이라고요? 근데 지금 이게 제 공격력, 총 공격력 양의 6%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내 공격력이 지금 얼마야? 이거 말고. 이거 6% 올라가는 건가요? 무기 장갑 버프에서 나오는 공에 대한 퍼센트예요. 아, 이걸 꼈을 때 여기 공격력 116이 추가되는 이 116에서에 대해 퍼센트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거 두 줄 쓰는 게 맞네. 이거 쓰는 게 맞네. 잠깐만. 이걸 꼈을 때 지금 6209가 최고거든요? 끼면? 오! 개꿀. 개꿀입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걸로 만족해. 난 이걸로 만족해. 너 부자 아니야. 너 개거지야. 참고해. 참고해. 자, 그럼 돈이 조금 남는데요. 우리 장공 한번 발라볼까? 우리 장공 한번 발라보자. 장공 어때요? 장공 좋잖아. 장공을 한번 발라볼까? 하지 말라고? 왜? 왜 하지 마야? 왜? 아, 절대 안 되지. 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여기다가 바르면 되겠죠, 저는? 여기다가 바르면 아주 깔쌈해지겠죠? 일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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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일상이요. 없는 것 같은데? 없어. 공격력 6이 1000만원. 장갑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거 힘 10 플러스 괜찮거든요? 이거 가져올게요. 이거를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가져오고, 장공 60% 딱 돼. 너 얼마, 아. 와, 졸라 비싸네. 와, 돈 개박살났네. 돈 박살난 거 보소? 어우, 상이 끔찍해라. 제발. 08만 나와도 나는 I'm okay야, 진짜로. 뭐야, 아이템, 나 08만 나와도 만족하는 사람이에요. 아, 제발. 제발. 깔끔하게. 8. 난 8도 괜찮아. 나 8? 웃을 수 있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방금 두 개 실패한 것 같은데? 3, 2, 1, 딸깍. 오! 8이다! 오! Nice. Nice. Fucking nice. 어후후. 스공이 너무 맛있잖아. 응? 너무 맛있다. 어? 아주 맛있다. 2천만 원 가지고 뭐 할 거 없나? 황망하고 공십 가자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돼요. 커넥션을 해명하라고? 저 내 코인이 몇 개 있지, 지금? 레전드 코인이? 아, 지금 딱 황망 50%밖에, 아, 이거밖에 못 사네? 아, 이거 08이랑 010이랑 얼마 차이 나요? 이걸 지금 할 만한 값어치가 있나요, 이거? 뭘 생각해. 그냥 박으면 되지. 뭘 생각해, 그거를. 50%? 존나 쉽잖아. 천공투구잖아. 하나, 둘, 셋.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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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성공. 오, 나이스. 아, 공신 만든다.
공십 만든다. 나 오늘 일 냅니다. 공십 가자. 제발 가자. 가자. 이건 그냥 대놓고 까고 할게요. 장공 3, 2, and a 1. 딸깍. <laughs> Yummy yummy yummy. 공십장갑 꿀꺽. 존나 맛있다. 아, 예. 아, 어우, 쉣. 갈 것 같아. 별론 대리지. 뭐, 컨디션이 뭐가 있습니까? 별론 대리입니다. 수고하세요. 힘 9 가자고? 자, 사냥하러 갑시다. 자, 들어오세요. 존나 센 캐논 블래스터 갑니다. 저 존나 세요, 진짜. 개셉니다. 이거 명중을 높여주는 거 사와야겠다. 대장님 살짝 축축해진 것 같은데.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리폰이다. Hey, fucking griffons. 나랑 한번 해볼까? 오, 개꿀. 이거 찾기 힘든 거 아닌가요? 나 이거 백섭하면 나 접는다, 그냥. 나 이거 백섭하면 접어, 진짜. 농담 아니야. 오, 드래곤의 영혼도 나왔네요. 그리폰의 뿔도 나왔고. 개꿀이네. 자, 일단 이거부터, 이거 3. 이거 얼마임? 얼마 주면 돼, 이거? 이거 좀 박아주셈. 금빛 가게네, 인자. 이거 얼마야? 얼마? 600? 오케이. 딱 이렇게 줘야지, 센스 있게. <laughs> 개굿. 에픽 가면 레전드. 아, 까비요. 회피 명중치 뭐야, 이건. All stat, 아, 스큐 좀 있음? 오케이. 돌려보자. 그래도 에픽은 못해도 공격은 붙어야지. 오! 오! 에픽! 오! 에픽 같죠요. Ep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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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pic. 개꿀이죠? 자, 개꿀입니다. 자, 그러면 에픽, 일단 에픽 둘둘부터 노려봅시다. 응? 힘 6%에 힘 5인데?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내가 원래 860이었거든요? 아, 8600이었거든요? 8900 올라갑니다. 스공 상승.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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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